240번. 자, 어느 지역에서 소득이 x1 이상인 자, 인원수를 nx를 할 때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대. 자, 봤더니 여기 x1, 여기 인원수 nx. 그리고 나머지 그 문자들은 다 상수입니다. 자, 이 지역에서 소득이 2k1 이상인 인원수는 소득이 k1 이상인 인원수의 8분의 루트 2배래요. 자, 이걸 여기서 한번 식을 세워볼게요. 자, 일단은 2k1 이상인 인원수에 대한 식을 써보면, 자, 로그 n 2k. 자, 여기다 다 2k 넣으면 되죠? x에다가 그냥 이렇게. 그러면은 로그 a 빼기 알파 로그 2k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k1일 때, 자, k1 이상일 때, 자, 그럼 여기다 이제 k 넣어주면 되죠? x에다 k, k. 자, k 넣어주면 돼, 이렇게. 자, 그랬더니 이 인원수가 어떤 관계가 있대? 이 k1 이상 인원수의 몇 배? 8분의 루트 2배가 된대, 이게. 맞죠? 그러면은 얘 대신에 이렇게 써볼까요? 얘 대신에 8분의 루트 2 곱하기 nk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. 맞죠? 자, 그런 다음 선생님은 뭐 하고 싶냐면, 자, 이 두 식을 한번 빼고 싶어. 자, 빼면은 이 nk도 없앨 수 있고, 이 로그 a, 로그 a도 없앨 수 있고, 이 k도 없앨 수 있거든요. 자, 한번 빼볼게요. 자, 이걸 로그끼리 빼면 어떻게 돼요? 나눗셈으로 연결되니까 이 nk가 서로 지워지고, 맞죠? nk가 서로 지워지고 그냥 8분의 루트 2만 남겠죠. 그 다음에 로그 a도 지워져요, 이렇게. 맞나요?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빼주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묶어주면은 로그 2k, 그 다음에 자, 빼기 로그 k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어떻게 돼요? K가 지워지면서 그냥 로그 2가 되겠죠. 이렇게 로그 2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겠네요. 맞죠? 그러면은 알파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? 근데 선생님은 뭐 알파 안 구하고 풀게요. 안 구하고 이 관계식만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소득이 4K1 이상인 인원수는 K1인 이상인 인원수의 P분의 1배래. 자, 이것도 똑같이 해보면은 여기다 이제 4K를 넣는 겁니다. 4K, 4K. 그러면은 로그 4K. 이거는 로그 A 빼기 알파 로그 4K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K1일 때 이거 똑같이 쓰면 되죠. 그냥 로그 NK, 그거는 로그 A 빼기 알파 로그 K 이렇게 할 수 있죠. 자, 요것도 두 식을 뭐 하고 싶어요? 빼고 싶어요. 근데 그 전에 얘 다 뭐 해주면 P분의 1배 해주면 얘가 된대. 그러면 얘를 P분의 1 곱하기 NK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. 그리고 나서 빼줍시다. 두 식을 또 빼요. 자, 우린 P분의 1 구하고 싶으니까. 그럼 빼주면은 이거 나눗셈 연결되니까 좌변이 NK가 지워지면서 로그 P분의 1이 되고요. 이걸 로그 A도 지워지죠? 그 다음에 이것도 마이너스 8을 묶은 다음에 자, 생해주면은 그냥 로그 4가 되죠. 로그 4. 로그 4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우리의 목표는 P를 구하는 겁니다. 맞죠? 자, 얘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, 자, 그러면은 얘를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표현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여기는 4잖아. 맞지? 자, 그러니까 여기 2의 제곱을 바꾸고 2를 앞으로 내보내요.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2 알파 이렇게 되죠. 맞죠? 자, 그러면은 여기다 뭐 해주면? 여기다 2배 해주면 되네. 양변에. 맞지? 여기다 양변에 2배 해줍니다. 이렇게 2배. 자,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여기 2가 여기 제곱에서 올라갈 수 있죠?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32분의 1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값이 뭐가 된다? 이 값이 로그 32분의 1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? 끝났네요. P가 뭐여야 돼요? 32랑 사실 알 수 있지. P는 32가 되겠다.